안녕하세요, 서글입니다. 어제 올라갔던 치명타 관련 영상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수식 관련해서 문제가 두 가지 있었고 확인한 즉시 영상은 빠르게 내렸지만 저로 인해 잘못된 정보가 퍼질 수 있어서 이렇게 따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우선 제보해주신 분 말씀대로 첫 번째 항에서 확률이 소수점, 퍼센트가 각각 사용돼 정확하게 계산되지 않은 점, 두 번째 항에서 기본 100% 값을 넣지 않아 두 번째 실수가 있었던 점 등이 있습니다. 이건 제 실수가 무조건 맞습니다. 다음부터는 이런 일이 정말 없도록 검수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겠습니다. 믿고 의지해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런 실수로 인해 피해를 끼칠 수 있다는 점을 매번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수식의 실수를 수정하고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우선 제 빙결술사 기준 스탯, 현란 횃불 보유시 상황입니다. X값이 8175이므로 극치명을 가는 게 맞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횃불을 뺀 상황도 여쭤보셨는데 횃불을 뺀 상황도 크게 다를 것 없이 극치명이 효율이 제일 좋습니다. 이렇듯 현란함에서는 횃불 유무와 관련 없이 극치명이 제일 효율이 좋은 걸로 나타납니다. 듀블도 마찬가지로 극치명이 효율이 제일 좋습니다. 즉 스탯이나 횃불 유무에 관련 없이 현란함은 극치명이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또 이 그래프는 치명타 보정이 0%임을 가정한 경우입니다. 치명타 보정은 낮은 난이도의 던전에서 최대 30%이지만 지옥 등 높은 난이도에서는 0%입니다. 이상으로 현란함 치명타 관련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앞서 사과드렸지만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저의 행동으로 인해 시청자분들께서 피해를 입지 않으시도록 더욱더 검수에 신경 쓰겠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